어우, 좋아, 좋아.
트랙 풀어요, 트랙.
좋아.
좀, 네, 좀 풀어요.
이거 풀어야 돼.
여기는 걸린 거 없어서.
왔어, 왔어. 오.
내가 온다 그랬죠?
누가?
와, 미쳤네. 크다.
빨리, 빨리, 빨리. 뜰채, 뜰채, 뜰채. 옆에도 입질 오고 있어, 옆에도. 옆에도 입질 오고 있다.
아, 예, 탔어요, 탔어요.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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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나오는
야, 이거.
빼, 빼, 빼. 그거 빼줘야 돼, 빼줘. 빼줘야 돼, 빼줘야 돼.
그치,
오, 좋아, 좋아.
오!
이거.
미쳤다. 오!
좋아, 좋아.
5kg.
오케이.
아니, 5kg, 5kg 될 것 같아.
야.
화이팅!
야.
화이팅!
하지, 하지.
화이팅! 와!
야.
드디어 이랬다. 드디어 미쳤다.
야.
와!
아, 됐어, 됐어, 됐어. 야.
5kg 될 것 같아.
아.
이야.
검정을 풀어줘.
야, 진짜 아슬아슬하게 걸린네.
어.
넣을게요.
잠깐만, 잠깐만. 야, 나왔어.
네.
아, 됐어, 해냈어.
이야.
한다 했어, 안 했어. 아.
이야.
야, 새우였어요, 새우야. 살짝 뜨더라고, 이게 고기가 살짝 뜨는데. 야, 보여준다 했잖아, 내가.
야, 진짜 대박이네. 아니 이게 사이즈가 어떻게 돼, 이거 지금?
이거 어떻게 물에다 좀 넣어놓을까? 한 메다는 한 7kg, 8kg 나가겠어요.
미터까지. 와.
아, 아, 자,
한번 들어줘요, 멋지게. 야, 이 앵글에 다 안 나오네, 하도 커가지고.
야, 아, <laughs> 후후. 오늘은 저는 시사에서 나오는 그 민어 전용대 SAM 3 뭐뭐로 돼 있는데, 전 420 모델과 390 모델 지금 스피닝 타입으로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야.
이 3 시리즈는 그 베이트 타입도 있어요. 근데 오늘 저는 스피닝 타입으로 두 대를 지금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릴 같은 경우는 저 6000번, 양쪽 6000번을 써서 합사는 저 3호 정도로 쓰고 있고요. 그 튜브를 이용해서 편대 형식으로 만들어 가지고 민어 전용 쪽에서 목줄까지 연결을 해서 하고 있습니다. 바늘 같은 경우는 제가 우럭 바늘 26호 바늘을 쓰고 있고요. 지금 오늘 그 미끼 같은 경우는 뭐 호무시, 그리고 깐새우, 밴댕이, 그리고 낙지를 잡아서 저희가 일단 그 그물에서 잡아있던 거를 해가지고 다리를 껴서 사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적으로 봤을 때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새우에 지금 반응이 계속 오고 있어요. 새우의 반응이 오니까 지금 새우를 저희가 계속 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면 먹고 갑시다 이제. 어? 감독님 이제 라면 끓여. 이제 할 일 없잖아 이제.
아, 아우, 얼마든지 끓여드리죠.
다 끝났다 그래. 아, 컵라면 갖고 왔으니까 물만 끓여 일단.
아, 제가 해야 되는 일인걸요.
<laughs>
네. <laughs> 제가 해야죠. 네네. 알겠습니다.
이 민어 이거 한번 보여주네. 제가 또, 대물로 그냥, 오늘 진짜 감동적입니다. 이제 올해 기분 좋게 한치도 저번 지난 방송에 보면 한치도 잘 나왔잖아요.
네, 맞아요.
계속 잘 나온다고 이제. 왜? 이 용왕님이 이제 나를 이제 그 노하신 게 아니라 조금 더 좋아하시게 돼가지고 저한테 이제 와가지고 이제 이번에도 꿈자리가 좋더라고. 희한하게 뜨뜻하니 그 방에서 살짝 자고 왔는데 우리 감독님이 얘기했죠.
그 숙소 누가 정했나요?
아니 인정해.
그렇죠. <laughs>
<laughs> 거기 내가 자꾸 이게 선장은 우리 했으니까. <laughs> 하여간 우리도 이제 뭐 어느 정도 낚시를 또 해보고 일단 우리가 또 부산까지 가야 되니까 일단 좀 즐길 만큼 즐기고 라면도 먹고 남은 음료수도 먹고 여러 가지 먹으면 소풍처럼 해가지고 한번 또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기분 좋아 좋아. 벅벅해라 벅벅해. 괜찮다. 아이고 괜찮아. 좋아. 포인트 한번 더 이동해. 아, <laughs> 딴 데 가봐. 아주 좋은데? 야, 근데 막 이렇게 꼬창에 있으면 그런 데서 낚시하면 지금 같은 경우는 못 올리겠네.
그렇지.
와, 이런 좀 넉넉한 자리다 보니까 올라오는 거지. 와, 진짜 이렇게 꼬창 아까 같은 줄 라인 있는 데다 해버리면 못 나올 것 같아요. 아, 하여튼 대단합니다 오늘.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방송 살리네 민어가. 방생해줘야겠네. <laughs> 방송 살렸는데 가가. <laughs> 아, 좋다. 좋아. 너무 좋아. 자, 이제 우리가 다시 또 이게 잠깐 뭐 라면을 먹고 또 다시 한번 더 전체적으로 캐스팅 했는데 물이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어요. 일단 뭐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좀 그래도 큰 게 나와서 1차적으로는 좀 만족하고요. 남은 시간이 아직 조금 더 있어요. 한두 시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한 시간 정도 남았죠?
네네.
한 시간 정도 남았는데 일단 한 시간 더 해보고 한 마리 더 나오면 뭐 기분이 뭐 아주 더 상쾌하게 갈 수 있는 거고, 뭐 안 나오더라도 뭐 오늘 이거에 대한 만족을 해서 저희가 아직 시즌 이런 지금 아직 그러니까 막 마리수 뽑기는 그런 시즌 아직 뭐 수온이 낮다 보니까 좀 그런 것 같아요. 일단은 그래서 오늘 이렇게 안 되더라도 이거에 대한 기분으로서 좀 좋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즐기고 놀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금방 가는 것 같아요. 1박 2일이라는 시간이. 근데 한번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한번 오셔가지고 좀 해남 쪽에 이렇게 민어 크게, 뭐 물론 뭐 아시다시피 외수질도 많이 나가는 위치 여기 말고도 또 있어요. 네. 저는 이제 우리 이게 바닥에 꼬라박기 형식, 채박기 형식으로 해서 이제 편대를 만들어서 하는 낚시를 또 즐기다 보니까 또 여기 왔는데, 또 오셔가지고 즐겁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지역도 민어가 계속 나오니까 민어 감성돔도 있고 뭐 돌돔도 올라오고 합니다. 일단 최대한 오셔가지고 한번 해보시면 즐거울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여기는 기분 좋은 낚시 소풍입니다. 통발이라는데 이거 입질인지 뭔지 모르겠어. 이거
감아봐.
이거랑 걸린 건지. 이거 올라오면 볼게요. 이거 올라와야 볼 것 같아.
뭐 문어나 낚시 있는 거 아니에요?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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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아, 문어. 아니, 뭐가 올라오는데 얘가 뭔지 모르겠어.
만약에 문어 올라오면 그냥 낚시 좋고 배에서 삶아 먹죠.
삶아 먹읍시다. 아, 낚시도 한 마리 남았어 여기. 삶아 먹어.
아, 낚시도.
아, 하나 먹고 나옵시다. 뭐요?
낚시하면서 이거 몇 번 없었는데.
한 30분 정도 남았습니다. 이제 제가 마무리 하고요. 오늘 하여튼 즐겁게 마무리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계속 밴댕이도 지금 입질이 오는 것 같아서 한번 밴댕이로 바꿔서요. 거의 마지막 캐스팅 같아요. 캐스팅해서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비린내 난다. 비린내 나. 뭐 하나 또 보자.
장어도 있네.
장어도 있어요. 민어, 민어, 민어.
와, 대박이다.
아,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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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아, 빠졌다. 아, 있다, 있다. 아,
안돼, 안돼, 안돼. 빠지면 안돼.
좋아, 좋아, 좋아. 빠졌나봐. 아, 빠졌어요. 있네, 있네, 있네. 작아, 작아, 작아.
민어야?
민어 같아. 이건 밴댕이 썼거든.
오, 또 민어.
와, 감독님, 나 한 시간만 더 하게 해주면 안 돼?
이야, 멋지다.
<laughs> 이제 되는 것 같아. 이제 되는 것 같아. 밴댕이로. 아, 아, <laughs>
아까 그 친구에 비하면 손주뻘.
에?
거의 손주.
손주뻘이죠?
어. 그래도 민어. 야, 오늘 펄펄 나네, 우리 형. 어?
야, 자, 야, 와,
그랑 걸린 거야.
밴댕이, 밴댕이, 밴댕이 지금 오고 있어요. 아, 밴댕이 써서 제가 일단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옆에 걷어줘, 옆에 걷어줘, 옆에 걷어줘, 옆에 걷어줘, 걷어줘, 걷어줘.
뭐 엔딩 중에 또 온 거야?
아, 빠졌나봐요. 아, 큰 사이즈는 아닌 것 같은데 아까.
아이고야. 있어, 있어, 있어. 고기는 있어요. 자, 뜰채, 뜰채. 뜰채 좀 주세요. 뜰채 좀 주세요. 이건 다른 거 같아. 민어야, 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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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어.
민어다, 민어.
빨리, 빨리.
이야, 참 대단하다 오늘.
야. <laughs>
그대로 엔딩이다.
야. 자. <laughs> 잠깐만.
참 오늘 대박이네.
야. <laughs> 마지막 엔딩 찍고 있는데 살짝 걸어놓고 제가 마감을 하려고 했는데, 와, 또 왔어요, 또. 어때요, 감독님 오늘?
진짜 오늘 최고네요. 아, 완벽한데.
야, 한 번 더 하고 싶지만 지금 어차피 마무리 하기로 했기 때문에 제가 일단 이거 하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욕심은 안 냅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저희가 해남 우리 그 한철 동생 배를 타고 왔지만 여기는 또 해남 지역에 또 낚시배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미리 예약을 하셔가지고 시즌 되면 또 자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해남 민어 낚시 같은 경우는 낮에 새벽에 나오셔갖고 오후까지 하는 타임과 야간부터 아침까지 하는 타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거를 고르셔도 지금 입질이 좋으니까 이 방송이 나갈 시즌쯤에는 아마 폭발적인 입질이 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지금 새우에 왔고 한 번은 밴댕이에 왔습니다. 보시다시피 새우를 이렇게 생채 있어요. 저는 새우를 이렇게 그 원체 그 통 그대로 닫는 게 아니라 저는 새우를 까서 지금 등 쪽을 꿰서 지금 저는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